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어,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이고요. 이번 주 한 주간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되십시오. 그리고, 어, 오늘은, 어, 열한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오 번부터 십 번까지는 무명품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은 산채, 어, 바구니, 어, 봉두 밭자리 장단엽 산채하고 산채 삼반 목대 굵은 산채 삼반 입변 서비스로 하나 가는 거하고 그렇게 있고요. 어, 지금 분당, 어, 팔 번 동강, 아, 참, 일 번 동강 빼고 거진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육만 원, 사만 원. 팔 번은, 어, 구 번 서산반만 사만 원이고요. 나머지는 다 분당 오만 원, 육만 원입니다. 거진 다 분당 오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졌네요. 어, 서산반 구 번 사, 어, 사만 원짜리 하고 일 번 동강 팔만 원 빼고는 다 사만, 어, 오만 원, 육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그런 명명품과 무명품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어, 어, 일 번부터 뿌리 확인하고 잠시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동강입니다. 어, 동강 전진촉, 엄마촉 두 촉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이고요. 뿌리는 뿌리 두 가닥이지만 생장점 살아있고 땡땡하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은, 어, 명명품 황련입니다. 황련 세 촉이고요. 항아 황련입니다. 자마, 어, 눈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삼 번은 명명품 남해소입니다. 항아와 하양소심이죠. 남해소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진전진 엄마촉 세촉입니다. 그리고 큰 자마 이렇게 볼록해지는 중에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돈암소입니다. 명명품 돈암소입니다. 산반소심 돈암소, 전진촉에 자마 이렇게 볼록해지는 중에 있습니다. 새뿌리도 또 내리는 중에 있고요. 어, 전진촉, 중간촉, 엄마촉 이렇게 세 촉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오 번은 어, 원판 산반하입니다. 어, 입변 입엽의 원판 산반하입니다. 육질이 아주 좋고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세촉입니다. 전진 전진 중간촉 양쪽으로 전진 전진이고요. 가운데 촉은 엄마촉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육 번은 어, 서반입니다. 어, 서반, 서반 형태의 서반이고요. 서, 어, 기부에 서호반식으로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어, 서반이라기보다는 서호반의 어, 무늬를 갖고 있는 어, 품종이고요. 입변 입엽입니다. 도합 형태도 갖고 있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눈 한 개 내리, 어, 볼록해지고 있고요. 또 뿌리, 새 뿌리 내리는 중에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는 산반녹호입니다. 전면 산반녹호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요. 자마 한 개, 두 개 볼록해지는 중에 있습니다. 전진촉입니다. 팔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두 촉이고요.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 새 뿌리 이렇게 내리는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마 크게 볼록해지는 중에 있습니다. 자마가 많이 굵습니다. 그리고 뒷대에 자마 눈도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구 번은 서산반입니다. 어, 서산반 전진촉이고요. 뿌리 어, 가닥수 많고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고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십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어, 신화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무등사피. 전진 전진 두 촉이고요. 자마 큰 자마 이렇게 하나, 왕자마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주 튼실한 자마, 왕자마 하나 달려 있고 전진촉에 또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뒷대에도 자마눈이 있고 전진촉에 자마 이렇게 크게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어, 신화 올라올 때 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오죠. 십일 번에는, 어, 십일 번에는 산채 생강근 봉두밭자리, 어, 장단엽, 장단엽 입변입니다. 두화변에, 어, 장단엽으로 아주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장단엽 입변입니다. 한 촉이고요. 전진, 어, 뿌리가, 어, 새 뿌리 세 가닥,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내리고 있고 생강근들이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 또 긴 뿌리 한 가닥 새 뿌리 내려져 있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장단엽이고요. 어, 또 이거는, 어, 산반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은 항산반. 어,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산반, 어, 생강근 잘, 어, 뿌리가 잘 달려 있습니다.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요. 목대도 굵고 뿌리들이 가닥수도 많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벌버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벌버에, 어, 자마 눈이 한 개, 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벌버 형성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산반이 아주 종자가 좋은 항산반입니다. 목대가 굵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 번이고요. 어, 어, 뿌리 확인하였고 전진점 거의, 어, 열한 품종이 다 전진촉들의 생강근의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가 다 땡땡하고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고요. 전진촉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주금서심 동강입니다. 어, 동강 꽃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색화의 소심입니다. 어, 꽃사진 참고하시고, 어, 동강 지금 두 촉이고요. 엄마촉하고 전진신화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고 잎장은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의, 어, 사이즈는 구에 영 점 오입니다. 조금, 어, 아담한 작은 아담한 사이즈이고요. 어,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어, 작, 어, 작은 아담한 사이즈고 두 촉이다 보니까 또 전진촉이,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어, 아주 깨끗합니다. 잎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어, 어, 두 촉에 구에 영 점 오이고 금액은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번은 황련입니다. 황련은 황화입니다. 어, 황화의 꽃이 아주 단정하고 봉심이, 어, 얘를 잘 갖추어서 잘 다물어져 있는 그런 봉심인, 어, 봉심인 황련입니다. 아주 꽃이 아주 예쁩니다. 주부판이 굉장히 단정한 그런 꽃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개나리색의 황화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지금, 어, 작상태는 어, 전진촉, 중간촉, 엄마촉 이렇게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요. 어, 뿌리도 좋고 잎도 건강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잎이, 잎 폭이 조금 좁습니다. 잎은 조금 세엽입니다. 어, 잎, 잎과 뿌리 건강하지만 잎은 세엽이고요. 그리고 이게, 어, 잎 끝으로 서반 항색의, 어, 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서반이 잘 들어 있고요. 잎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어, 그런, 어, 잎변입니다. 한 잎장 끝, 이 끝만 살짝, 어, 잘려져 있고, 어, 이 끝이 한 잎장만 이렇습니다. 한 잎장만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다 깔끔한 잎장입니다. 어, 명명품 황련, 어, 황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예쁜 황련 종자목 하셔서 한번 또 화려한 종자, 어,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황련, 어, 세촉에 십육에 영 점 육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삼 번은 남해소입니다. 꽃이, 어, 하영소심입니다. 어, 꽃이 둥글둥글하고 단정하면서 안아피기에 그런 예쁜 꽃입니다. 어, 항아로도 피기도 하고, 어, 또 칠옥색으로도 피기도 하고 그런, 어, 남해소입니다. 어, 육질도 상당히 단단하고 좋습니다. 육질이 까랑까랑한 육질이고요. 어, 남해소 잎장, 어, 지금 전체적으로 잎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깔끔하고 네, 어, 흠이 없습니다. 잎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전진 전진 쪽에 엄마촉 이렇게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요. 어, 잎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육질도 좋고요. 어, 남, 어, 남해소 세 촉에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어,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예쁘고 화려한 하영 소심의 꽃을 한번 피워보셔서 절감하시기 바랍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삼 번 남해소입니다. 사 번은 돈암소입니다. 돈암소 어, 삼 반 항산반하입니다. 꽃이 어, 풍만하고 안아피기에 어, 단정한 그런 꽃입니다. 어, 꽃이 아주 색감도 예쁘고요. 항색의 항산반하입니다. 어, 꽃사진 참고하시고 돈암소 어, 잎장, 잎, 뿌리도 깔끔하고 잎장도 깔끔합니다. 어, 깔끔한데 또 약, 어, 약간 세엽입니다. 잎폭이 조금 좁습니다. 근데 촉수는 전진전진촉 엄마촉이기 때문에 어, 잎과 뿌리 건강하고요. 세엽이지만 어, 세력, 촉수 늘리면서 어, 세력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안 바뀌, 전체적으로 험이 없고 어, 잎이 깔끔합니다. 어, 돈암소 세촉입니다. 어, 세촉에 어, 종자목 하십시오. 네, 금액은 또 저렴하게 어, 돈암소 세촉에 십사에 영 점 오이고요. 어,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돈암소 사 번 어, 항산반화 돈암소입니다. 오 번은 원판의 산반화입니다. 어, 원판 산반화이고 꽃은 어, 원판에 아주 예쁜 그런 산반화입니다. 근데 어, 꽃사진 어, 자료 분실로 인해서 꽃사진이 없고요. 어, 꽃은 원판의 산반화 꽃은 확인되어진 꽃입니다. 어, 원판 산반화이고요. 어, 잎변 입엽입니다. 어, 잎변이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에 어, 잎변이 쭉쭉 뻗어 있는 잎변 입엽입니다. 어, 처짐이 없이 쭉쭉 뻗어 있는 그런 어, 잎변의 입엽이고요. 어, 잎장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두화변식으로도 또 살짝 어, 이, 어, 안으로 배골이 살짝 오가져 있습니다. 배골이 약간 살짝 배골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고요. 원판에 산반화 어, 약간 두화변식으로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어, 배골이 깊게 약간 오가져 있고요. 어, 원판에 산반화이고요. 어, 세촉입니다. 어, 중간 양쪽, 양쪽으로 전진전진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촉이, 여기에 가운데 촉이 엄마 촉입니다. 양쪽으로 신화를 받아서 전진전진이고요. 어, 가운데가 엄마 촉 이렇게 해서 총 세 촉입니다. 어, 세 촉이고 잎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변도 예쁘고요. 초세도 예쁘고요. 음, 잎변 입엽의 원판 산반화입니다. 꽃사진 참고, 어, 꽃사진은 어, 자료 분실 인해서 없습니다. 꽃은 확인되었으니까 어, 꽃은 아주 좋은 꽃입니다. 음, 입변 입엽으로 보면은 또 꽃이 배골이 약간 깊기 때문에 어, 꽃이 아주 예쁜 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새촉이고요. 칠에 영 점 육입니다. 금액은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원판 삼반하의 꽃을 한번 직접 피워 보십시오. 네, 육 번은 서반, 서호반 형태의 서반입니다. 어, 중간중간 반으로 이렇게 끊어서 두 줄씩으로 들어있는 그런 서반 무늬를 하고 있는 서반 형태의 서반입니다. 그리고 입변 입엽이고요. 처짐도 없고 쭉쭉 뻗어서 쭉 바로 서 있는 그런 입, 입엽입니다. 그리고 어, 이 끝은 살짝 안으로 오가져 있는 그런 어, 입변이고요. 어, 안으로 살짝 오가져 있고 배골이 살짝 깊습니다. 어, 배골이 살짝 깊으면서 입변의 입엽 형태의 어, 두절식의 무늬를 갖고 있는 서반으로 보셔도 되고 서호반으로 보셔도 되고요. 어, 두절 무늬식으로 쭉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서호반의, 어, 서호반식의 서반으로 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어, 잎변도 예쁘고요. 육질도 아주 좋고 무늬가 기부 쪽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어, 두절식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엽의 품으로 아주 화려한 입변 입엽의 그런 어, 서반 형태의 서반입니다. 어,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이고요. 뿌리도 어, 깔끔하고 뿌리 세 가닥 다, 어, 이 뿌리 끝들이 다 살아있고요. 어, 뿌리들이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이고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전진촉입니다. 어, 엽의 품으로 아주 화려하고요. 꽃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어, 잎변도 예쁘면서 이 끝이 살짝 두화변식으로 오가 있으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예쁜 어, 그런 꽃이 어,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서반 형태의 두절식의 서반 무늬 서반입니다. 어, 한 촉에 전진 한 촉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사이즈는 이십에 영 점 칠입니다. 이십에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어, 입변 입엽의 서반 형태의 서반이었습니다. 네, 칠 번은 노코산반입니다. 노코산반 초세가 예쁘고요. 어, 잎이 쭉쭉 어, 멋지게 이렇게 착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수도 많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게요. 어, 무늬가 이렇게 녹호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전 잎장에 전면 산반 녹호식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아주 멋진 뭐 무늬를 갖고 있고요. 화려하게 전 잎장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전면 산반 녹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어, 작상태 좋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잎장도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녹호 산반이고요. 근데 어, 새 잎장 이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이 끝이 이렇게 살짝 어, 이렇게 어, 이 끝에 살짝 살짝 잘려져 있습니다. 어, 이 끝이 살짝 살짝 잘려져 있지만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녹호, 전면 녹호 산반입니다. 전면 녹호 산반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이십삼에 영 점 구입니다. 어, 전면 산반 녹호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전면에 산반 녹호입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전 잎장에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고 여배품으로 아주 화려한 그런 산반 녹호입니다. 종자목으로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팔 번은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전체적으로 무늬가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무늬가 이렇게, 어, 자, 진, 어, 이렇게 백중투식으로 무늬가 쭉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 전입장에 무늬가 이렇게, 어, 잘 들어 있고요. 잎이, 어, 쭉쭉 서 있습니다. 이 아이도요. 쭉, 어, 늘어지지 않고 잎이 쭉 서 있으면서, 어, 또 중합의 호식으로도 들어 있습니다. 중합의 호식으로도 들어 있고요. 중투무늬가 아주, 어, 전진촉의 중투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입장의 무늬가 이렇게, 어, 중투무늬가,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중투호입니다. 전진전진촉이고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 사이즈는 십칠에 영 점 팔입니다. 십칠에 영 점 팔이고요. 어, 금액은, 어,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중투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어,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중투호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구 번은 서산반입니다. 어, 서산반 어, 품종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잎변이 예쁘고요. 어, 잎변이 또 이렇게 어, 잎변이 까랑까랑하면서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배골이 약간 또 살짝 어, 있으면서 서산반 무늬가 어, 이렇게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요, 서산반 무늬가 그대로 어, 뭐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어, 이렇게 서산반 무늬가 있습니다. 어, 서산반 어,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음, 초세는 예쁘고 이렇게 어, 짱짱하게 아주 어, 잎변이 예쁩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어, 서산반 무늬가 들어있고요. 어, 서산반 전진촉이고 어, 사이즈는 한 축에 벌브 하나 십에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서산반 종자목 하십시오. 어, 서산반에서는 백화라든지 이런 예쁜 꽃을 피우는 그런 품종이죠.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기 때문에 꽃을 한번 직접 어, 피워 보십시오. 네, 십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어, 무늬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무늬가 어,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무늬가 그대로 다 어, 남아 있습니다. 소멸이 안 되어져서 남아져 있습니다. 어, 무등사피는 신화 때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어, 신화 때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와서 소멸되는데요. 지금 이 오늘 올린 무등사피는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무늬가 전입장에 무늬가 다 남아 있습니다. 어, 소멸이 하나도 안 되고 그대로 남아 있네요. 어, 무등사피 어, 전진촉에 보면은 초세도 예쁘고요. 어, 잎폭도 넓고 중배가 부른 그런 어, 중배가 부른 잎변에 무늬가 이렇게 어, 그대로 잘 남아 있습니다. 소멸 안 되고요. 하나도 소멸 안 되고 그대로 잘 남아 있는 무등사피입니다. 어, 전진 전진촉이고요. 어, 뿌리도 건강하고 그 다음에 무늬도 소멸되지 않고 잘 남아있는 무등사피 두 촉이고 큰 자마가 또 하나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큰 자마가 지금 움직이고 성장하고 있고요. 어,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사이즈는 어, 십삼에 영 점 칠이고요. 전지는 어, 어, 팔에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전진, 전진촉은 팔에 영 점 팔 정도의 폭을 갖고 있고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소멸 안 되고 그대로 있습니다. 어, 여배품으로 화려한 무등사피 신화, 어, 화려하게 올려서 또 절감하시기 바랍니다. 신화 때 굉장히 노랗게 하얗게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오는 무등사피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십일 번은 봉두, 어, 장단엽과 산채산반입니다. 어, 봉두 장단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봉두의, 봉두, 어, 봉두 밭자리는 유명한 밭자리입니다. 유명한 밭자리의, 어, 난초이고요. 어, 이 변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어, 이 끝이 아주 잘 오가져 있고요. 각이 져 있고요. 어, 변이 잘 오가져 있는 장단엽입니다. 잇변의 장단엽인데요. 약간, 어, 단엽성의, 음, 장단엽입니다. 어, 라사지 살짝 들어 있고요. 잇변이 굉장히 잘 오가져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어, 이 개체를, 어, 배양을 하다 보면, 어, 굉장히 변이 더, 지금 산채 때 이 정도 변이 오가 있잖아요. 어, 나중에 배양을 더 하다 보면 더 많이 오가져 갑니다. 제가 이런 품종을 또 배양을 해 봤기 때문에, 어, 장단엽 개체로서 변이 상당히 예쁘면서 두화변으로, 어, 변이 약간 마루지면서 발전해 나가는, 나가는 그런 품종의 장단엽 잇변입니다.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음, 벌레들이, 어, 잎을 갉아먹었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고요. 종자목이 아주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어, 잇변 장단엽, 어, 이거, 어, 십일 번에 잇변 장단엽 이거 한쪽에 뿌리, 어, 세 가닥 잘 내려 있고요. 또 생강근 잘 달려 있고 뿌리가, 어, 이렇게 쭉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들이 새 뿌리들이 이렇게 세 개가, 어, 발을 뻗고 있고요. 또 긴 뿌리 한 가닥 있고, 있고 벌브 형성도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 뿌리와 잎변과, 어, 목대를 잘 갖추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장단엽, 어, 잎변 한가부 하고요. 어, 이거는 따로 판매를, 어, 하는 게 나을 것 같는데 요거 한 촉에, 아, 그냥 세트로 판매를 할게요.
어, 장단엽 입변 한 촉하고 그 다음에 음, 요거 황산반입니다. 산채 생강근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가 산채 생강근 잘 달려 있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어, 뿌리가 주권 형태로 되어져 있으면서 뿌리 가닥수가 많고요. 어, 이렇게 우에를 끊어서 벌브 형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중간쯤에 뿌리를 끊어서 심으시면 또 밑에 주권에서 또 자마를 올릴 수 있겠습니다. 어, 뿌리, 벌브 형성이 잘 되어져 있는 목대가 굵은 그런 황산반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어, 목대도 아주 굵고 무늬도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어, 배고, 어, 무늬가 깊게 산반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종자성이 아주, 어, 발전을 많이 하면서, 어, 키가 조금 짧아지면서 이렇게 하면 굉장히 멋진 종자입니다. 아주 멋진 품종 산채 생강근, 목대 굵은 산채 생강근, 어, 산반입니다. 아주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이거 한가보, 어, 또 장단엽, 어, 봉두가짜리 장단엽 한가보, 또 산채 입변은 서비스로 따라가는 겁니다. 이거는 장단엽 입변 식으로, 어, 장단엽식으로, 어, 되어 있는 입변입니다. 입변 한 촉. 어, 이렇게 해서 종자가 아주 좋은 장단엽 입변 한 촉만 해도 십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이렇게 다 해서 묶음으로 해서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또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고 목대가 굵기 때문에 또 제가, 어, 안 가져가시면 제가 배양을 하면 되겠습니다. 좋은 종자 산채, 어, 봉두 장단엽과 산채 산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저렴한 금액대입니다. 그리고, 어, 오 번부터 칠 번, 아, 십 번까지 무명품이고요. 십일 번은 산채 바구니입니다. 총 십일 종입니다. 어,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난초아지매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